2021년 겨울로 시간을 되감아 봅시다. 핑크색 유니폼, 거침없는 스파이크, 어느새 쌍둥이 좌우 날개라는 수식어를 달고 밴드위스를 꽉 채웠던 이재영, 이다영 자매. 그 이름이 실시간 검색어를 뚫고 1위에 박혔던 날, 그들은 코트 위 MVP가 아니라 교실 복도 끝에서 되살아난 악몽의 주인공이었습니다. 학교 폭력 가해자. 불과 네 글자의 낙인이 신체 높이 3m 네트를 훌쩍 뛰어넘는 파괴력으로 대중의 뇌리에 꽂혔죠. 그날 SNS 타임라인은 실화냐는 물음표와 이제 끝났다는 마침표가 뒤섞여 폭풍처럼 흘러갔습니다. 그리고 거기에 한 사람이 더 있었습니다. 거칠 것 없는 승부욕으로 국가대표센터 자리에 올랐던 과거를 등에 업은 그들의 어머니 김경희. 사실 김경희라는 이름은 배구계에선 이미 선수보다 더 뜨거운 어머니로 유명했습니다. 관중석 맨 앞줄에서 허리 숙여 앉은 채 작전 타임마다 연습장 코칭을 외치고 때론 팀 버스 앞에서 감독님, 제 딸은요로 시작하는 열혈 피드백을 쏟아낸다고 전해졌죠. 딸들의 재능을 세상에 증명해 보이겠다던 열정은 어느새 내 아이를 건드리면 감독도 레드카드라는 공포의 카리스마로 변질됐다는 뒷말도 공공연했습니다. 하지만 아무도 카메라 앞에서 큰 목소리로 말하지 못했어요. 왜냐고요? 스타 플레이어 뒤에 자리 잡은 국대 출신 엄마라는 척추, 그 등골이 생각보다 굵고 단단했으니까요. 그러던 와중에 터진 학폭 논란. 피해자 A씨는 자신의 초 중학교 졸업 앨범을 움켜쥔 채 온라인 커뮤니티에 글을 올렸습니다. 그들은 이름만 대면 다 아는 지금 나는 아직도 그때의 악몽에서 못 벗어났다. 칼로 위협받던 밤, 과자 먹으면 너는 진 거야라는 속삭임, 경기에서 지면 복도에 엎드려 배를 꼬집기 시작해 주먹이 오가던 순간까지 12살짜리 아이가 느꼈을 공포의 크기를 숫자로 환산할 수 있을까요? 아마 엑셀에 입력조차 할 수 없을 겁니다. 이 폭로가 세상에 떠오르자 흥국생명 구단은 부랴부랴 출장 정지와 국가대표 박탈을 발표했습니다. 동시에 광고계는 모델 교체 버튼을 연달아 눌렀죠. 우리 모두 알고 있었던 배구 요정의 이미지는 일주일 만에 유통기한이 지난 상품처럼 진열대에서 사라졌습니다. 그런데 논란의 불길이 꺼지지 않은 이유는 자매 본인의 사과문이 너무 늦었다는 것, 그리고 그 사이사이 우리는 억울하다고 읽히는 뉘앙스의 문장이 연기처럼 피어올랐기 때문이었습니다. 진심 어린 사과를 원한다던 피해자의 목소리는 공중에 매달린 채 어느 쪽에서도 닿지 못했죠. 그런데 말입니다. 많은 사람이 묻기 시작했습니다. 왜 저 아이들은 그토록 잔인한 힘의 언어를 배웠을까? 초점은 자연스레 양파 껍질처럼 또 한 겹 안쪽, 즉 가정교육과 시스템으로 향했습니다. 일부 관계자들은 귓속말로 속삭였습니다. 그 집은 어릴 때부터 승리 아니면 죽음이었어.
가정이라는 가장 안전해야 할 무대가 패배는 죄악이라는 교리를 주입하는 훈련장이 되었다면 그 끝에서 어떤 인격이 탄생할지 상상해보세요. 경기에서 이기기만 하면 뭐든 용서받는 줄 알게 된 아이들, 그리고 그 뒤편에서 엄마가 해결해줄 거야 라는 철옹성까지 세워진 환경. 결국 코트 위에서 상대 블로커를 뚫던 강력한 파워는 교실 복도에서도 같은 방식으로 폭주했습니다. 타깃만 동급생으로 바뀌었을 뿐 비판은 곧장 김경희에게로 향했습니다. 국가대표 출신이라는 휘황한 타이틀은 한순간에 교육 실패의 민낯이라는 현수막으로 대체됐죠. 그녀는 여전히 침묵했습니다. 간혹 들리는 건 딸들이 반성 중이다. 지나친 비난은 자제해달라는 아버지의 인터뷰뿐. 하지만 대중은 물었습니다. 지금 사과해도 늦었다는 피해자의 시간, 그 10년을 누가 보상하냐고. 이쯤에서 포커스를 확대해봅니다. 어쩌면 이 사건은 자매 개인의 도덕성 실패를 넘어 한국 스포츠의 오래된 병폐를 투사하는 빈 프로젝터일지도 몰라요. 학연 지연에 기반한 줄 세우기, 감독 자리보다 더 강력한 학부모 권력, 어리고 약한 선수에게 전가되는 스트레스, 그리고 무엇보다 이기면 용서, 지면 방출이라는 극단적 승리주의. 사건이 우리에게 묻습니다. 우리는 경기의 승패를 논하기 전에 도덕의 점수를 매길 자격이 있는가? 다시 피해자 A씨의 이야기로 돌아가 볼까요? 10년 동안 그는 왜 입을 다물었을까요? 그 긴 침묵의 무게를 가늠해 보려면 여러분도 한번 상상해 보세요. 졸업 앨범을 펼칠 때마다 미소 대신 목덜미에 차가운 칼날이 스치는 듯한 기억이 떠오르는 기분. 아무 일도 없었다는 듯 자신을 쿨하게 홍보하는 가해자의 SNS feed, 그리고 그 밑에 언니 보고 힘냈어요. 최고의 에이스 라는 수천 개의 하트 댓글. 사람들은 늘 말합니다. 시간이 약이야. 하지만 어떤 상처는 시간을 영양분 삼아 더 단단히 뿌리내립니다. 치료 대신 잠복한 채요? 그렇다면 과연 가해자는 반성했을까요? 우리가 흔히 듣는 잘못했다는 사과, 그 한 문장이 진짜 반성인지 아니면 커리어 세탁을 위한 포장지인지 누가 평가할 수 있을까요? 용서는 피해자가 선택할 권리입니다. 아직 진심 어린 사과가 전달되지 않았다면 용서라는 단어를 꺼낼 타이밍조차 오지 않은 거죠. 어쩌면 지금 우리는 모두 배심원석에 앉아, 하지만 판결 버튼은 피해자 손에만 있는 법정에 초대받은 셈입니다. 여러분, 반전을 기대하셨나요? 유감이지만 이 드라마는 아직 막을 내리지 않았습니다. 코트 밖에서 이어지는 책임 공방, 침묵으로 일관하는 어머니, SNS feed를 계속 업데이트하는 자매, 그리고 다시 한번 용기를 내야 했던 피해자의 2차 폭로. 매 장면마다 다음 이야기를 들려주세요라는 알림이 떠오르지만 정작 스킵 버튼이 없어 더 답답한 에피소드. 우리에게 필요한 건 새로운 구단 이적 소식도 자극적 썸네일도 아닐지 모릅니다. 정말 필요한 건 딱 한 문장. 미안했습니다. 내가 틀렸습니다. 용서받기 위해 무엇을 해야 할까요? 라는 직설. 분명한 건 스포츠는 인간을 완성하는 과정이어야 한다는 사실입니다. 기록 경신과 화려한 트로피가 졸업장 끝은 아니잖아요.
코트 위 영웅도 라커룸을 나가면 평범한 이웃이니까요. 하지만 승패만을 신봉하는 배틀로얄식 구조에서 자란 어린 선수에게 품격이라는 단어는 점수판 맨 끝에나 달린 옵션처럼 보였을 겁니다. 그 틈에서 자라난 것은 존중이 아닌 서열, 팀워크가 아닌 지배, 그리고 언젠가 부메랑이 돼 돌아올 폭력성이었죠. 혹자는 말합니다. 그 사건? 다 지난 일인데 뭐. 정말 그럴까요? 지난 일이 되려면 두 가지 조건이 필요합니다. 가해자의 뼈아픈 성찰과 피해자의 온전한 회복. 둘 중 하나라도 빠지면 시간은 그냥 숫자일 뿐 과거를 덮어주지 않습니다. 피해자가 또 다른 플랫폼에서 나 아직도 아프다라고 외친다면 우리는 여전히 2021년, 아니 그 이전의 교실에 갇혀있는 셈이죠. 여기까지 듣고 숨이 차오른다면 잠시 창문을 열고 깊게 숨을 들이켜보세요. 그리고 거울 속 자신에게 묻습니다. 내가 응원했던 스타가 누군가의 악몽이 될 수도 있다면? 우리가 소비하는 콘텐츠, 스폰서 광고, 굿즈 한 장까지도 한 아이의 인생에 영향을 끼칠 수 있다는 자각이 필요합니다. 팬덤의 사랑이 가해자의 방패가 되어선 안 되니까요. 마지막으로 이재영, 이다영 자매에게도 묻고 싶습니다. 당신들은 정말 다시 코트에 서고 싶나요? 그렇다면 다음 경기를 준비하기 전에 가장 먼저 해야 할 준비 운동은 무릎 꿇고 사과하는 자세 아닐까요? 진심은 누군가 가르쳐줄 수 없습니다. 그러나 보여줄 순 있습니다. 침묵이 아닌 목소리로, 변명 대신 책임으로. 어쩌면 그 순간 비로소 관객석에서 외면하던 스포트라이트가 다시 켜질지도 모릅니다. 김경희는 선수 시절 타고난 점프력보다 악착 같은 훈련으로 이름을 알렸다고 합니다. 그 성공 공식을 딸들에게 그대로 적용했겠죠. 쉬면 뒤처진다. 울더라도 끝까지 견뎌라. 그 의지는 존경받을 만하지만 문제는 어떻게입니다. 딸이 이기는 순간 그동안 흘린 땀이 값어치를 가지지만 지는 순간 왜 못 이겼어? 라는 매서운 질문이 받아쓰기 공책처럼 펼쳐졌다면 아이들은 자연스레 승리에 중독되고 패배에 과민해집니다. 그 독을 약이라 믿고 들이켠 결과 동료를 이해하기보다 손쉽게 지배하려는 본능이 이식됐을지도 모릅니다. 이 대목에서 세계 스포츠계를 스쳐 지나가 볼까요? 2000년대 중반 미국 체조대표팀 내에서 벌어진 학대 스캔들, 2010년대 초 일본 수영계의 체벌 논란, 그리고 2020년 코로나 시국에도 불거진 프랑스 축구 유소년 폭력 사건까지 국가와 종목을 막론하고 승리주의 플러스 권력 불균형은 언제나 같은 공식으로 비극을 재현해왔습니다. 달라진 건 SNS 속도가 굉음처럼 빨라졌다는 것뿐. 손바닥 안 스마트폰에서 누군가는 트로피 사진을 축하하고 다른 누군가는 오래된 트라우마를 고백합니다. 그리고 우리는 그 둘 사이에서 과연 어떤 댓글을 달아야 할지 망설이죠. 잠깐 여러분이 궁금해할 수도 있겠네요. 그럼 자매는 지금 어디에 있나요?
해외 리그로 한 발 물러났다가 다시 국내 복귀를 모색한다는 소문이 돌았지만 여론은 싸늘했습니다. 심지어 일부 팬들은 자매의 SNS에 좋아요를 누른 사람들까지 비판하며 팬심이 가해를 합리화하지 말라는 해시태그 캠페인을 펼치고 있습니다. 반면 다른 쪽에서는 이미 징계를 받았는데 언제까지 매장할 거냐는 목소리도 나옵니다. 형사처벌 대상이 아니라는 점, 또 스포츠 스타가 아닌 일반인이라면 이 정도로 여론의 화형식을 당했을까 하는 의문이죠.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세요? 우리는 여기서 딜레마에 봉착합니다. 공적 인물에 대한 도덕적 책임 요구 vs 사생활 보호. 흑백 논리가 아닌 회색지대, 그런데 그 회색은 때로 피해자의 피눈물로 물든 색일 수도 있죠. 정의와 관용을 튕기듯 오가는 의견들 사이에서 진정 중요한 건 피해 회복이라는 본질임을 잊지 말아야 합니다. 스포트라이트는 늘 가해자 혹은 가해자 가족에게 집중되지만 정작 피해자는 여전히 치료비 영수증을 움켜쥔 채 조용히 상담실 문을 두드립니다. 그래서 지금 이 영상을 시청하는 여러분에게 제안합니다. 댓글을 달기 전에 10초 동안만 눈을 감고 상상해보세요. 가해자의 SNS 사진 속 환한 미소 그 뒤편에 밤마다 불을 끄면 칼 그림자가 떠오른다는 피해자의 고백을. 그 단 10초가 성급한 용서의 주자 혹은 끝까지 매장하자 류의 분노를 조금은 가라앉혀줄 겁니다. 분노의 크기는 쉽지만 공감의 온도는 어렵거든요. 이야기를 조금 더 깊이 파보죠. 한국은 정의 문화라며 서로 끈끈한 유대감을 자랑하지만 역설적으로 왕따라는 단어 역시 한국 사회에서 매우 빠르게 확산됐습니다. 팀 스포츠의 경우 서열과 기술을 앞세운 문화가 짙게 배어 있습니다. 신입 선수는 감독보다 선배에게 먼저 인사하고 닭똥집 정신 같은 군대식 근성이 미덕으로 포장되곤 하죠. 하지만 유대감과 집단 괴롭힘의 경계는 의외로 얇습니다. 우리 편이라는 울타리 안에서 폭력이 발생하면 외부 시선은 닫히고 내부 고발자는 배신자로 낙인 찍힙니다. 자매의 학폭 사건에서 10년이 걸린 폭로 역시 이런 분위기 속에서 폭력이 얼마나 오래 잠복할 수 있는지 증명한 셈입니다. 자, 다시 김경희 이야기로 돌아갑니다. 많은 부모가 묻습니다. 운동하는 우리 아이 어디까지 밀어붙여야 할까요? 답은 의외로 간단합니다. 아이가 인간으로 설 때까지. 금메달보다 먼저 심어야 할 씨앗은 공감과 존중입니다. 그 씨앗이 싹틀 토양을 만들지 못한다면 아무리 화려한 성적표도 언제 무너질지 모르는 모래성일 뿐이니까요. 혹시 이쯤에서 질렸나요? 하지만 현실은 더 질깁니다. 올해 초 체육계 성폭력 가혹행위 신고센터가 발표한 통계에 따르면 지난 3년간 접수된 피해 사례 중 40%가 아직 조사 단계조차 밟지 못하고 있습니다. 이유는 간단합니다. 보복이 두려워서. 피해자들은 아직도 내일 훈련장에서 마주칠 감독, 코치, 선배를 상상하며 신고 버튼을 망설입니다. 시스템은 존재하지만 안전망은 구멍이 숭숭 뚫린 그물망과 같다는 뜻이죠. 가해자가 수갑을 차기 전까지 피해자는 계속해서 두려움 속에 살아야 합니다. 그럼 대책은 뭘까요?
교육부와 문화체육관광부는 매년 재발 방지 대책을 내놓지만 현장의 피드백은 현수막만 바뀌었다는 호소가 태반입니다. 선수, 학부모, 코치, 심리상담사, 법률가가 모두 참여하는 실시간 보고 시스템 구축, 가칭 스포츠 911 같은 플랫폼이 필요하다는 목소리가 커지고 있습니다. 5분 안에 상담사를 연결해 긴급 보호 조치를 취하고 24시간 내 임시 보호시설을 제공하는 모델이죠. 만약 이런 시스템이 10년 전만 있었더라면 A씨의 10년 침묵이라는 타임캡슐은 더 일찍 열렸을지도 모릅니다. 다시 이야기의 주인공에게 카메라를 돌립시다. 이재영, 이다영. 두 선수는 여전히 어린 시절 배구공을 처음 만졌을 때의 설렘을 기억할까요? 그때는 네트를 사이에 두고 마주친 상대가 정복해야 할 적이 아니라 함께 성장할 친구였을지도 모릅니다. 그 최초의 감각을 다시 찾아가야 할 순간입니다. 그 출발선은 화려한 이적료가 아니라 한 사람 한 사람 피해자에게 건네는 진심 어린 손 편지일 테니까요.